아, 아.
층간소음.
앙.
윗집이랑 아랫집이랑 층간소음이 나가지고 칼빵하는 작업입니다.
죽어, 죽어.
아! <laughs> 네, 그러니까
아.
그게 바로
죽이면 됩니다.
아.
층간소음으로 발생한 대참사.
본능적인 쿵쿵.
가시죠. 딱 들어가면 딱 알지? 느낌 딱 오지?
아니요.
와우.
아니요.
머스킷이야.
왜 musket? 왜 musket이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et it.
오케이.
아, 아 싫어 musket.
머스킷.
죽여, 죽여!
잘 봐봐. 지금 이 구멍이 있잖아. 이 구멍으로 우리가 총을 쏘면서 죽이는 거야. 그리고 옆에 보면 나갈 수 있는 길이 있어.
폰.
이 나갈 수 있는 길로 가가지고 기습 공격을 하거나 뭐 어그로를 끄는 거지.
잘 모르겠어요.
오케이? 해보면 알아.
보이질 않아요, 저기.
가자.
First blood.
이거 너무
오케이.
뭐야, <laughs> 벌써 죽었어.
좁아요.
오케이.
어, 어,
어딨어?
어딨노? 어딨노?
윗집 어딨어?
아, 총 선정이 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왜요?
어딨노?
이거 가뜩이나 안 보이는데 이 총으로 잡으라고요?
당연하죠, 이거.
에반데.
아야.
알아.
아, 아우베님 왜 자꾸 저만 노리세요?
아니야, 이거 근데 두, 두 대 맞으면 죽어, 얘들아, 이거. 방탄복 포함 두 대 맞으면 죽어.
어, 퍽!
바, 바, 바른 세대, 바른 세대.
아!
아, 우리 팀 한 명인가요?
바른 세대.
저 혼자인가요?
예, 저기 있네요.
혼자 플레이해야 되는 건가요?
쏴 죽여요.
일 대 삼에서 아!
<laughs>
뭐고, 뭐고, 저 뭐고?
아, 우리 팀 개 못해요. 상당히 싸벌레입니다. <laughs>
뭐야?
아.
뭐야, 왜 이렇게 쉬워, 이거?
사다리 깔, 칼빵이 나왔어.
와우, 오늘 컨셉 완전 지려요. 와우. 무슨 컨셉, 와우.
나도 몰라요.
<laughs> 몰라요?
층간소음 뺨!
내 알바야, 내 영상 아니야. <laughs>
뺨! 여기 온다, 여기 온다, 다 넘어온다.
뺨!
어딨어? 어디로 오는 것이야?
최근에 배운
왔다, 왔다.
온다! 쏴 죽여!
한 대, 한 대, 한 대!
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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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칼빵이라고 합니다.
쏴 죽여! 쏴 죽여!
칼빵이라고 합니다.
죽여, 죽여, 죽여! 아! 죽여야, 죽여! 아이씨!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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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빵, 칼빵맨, 칼빵맨.
아! <laughs> 죽여!
뭐야, 칼빵 어, 칼 어디 있었어요? 칼이 왜 없지?
칼 중간에 있다맨 내려오는 길에 있다, 있다.
오르막길에 있어, 오르막길에. 얘들아, 너무 어, 잘했어,
엥.
오케이!
잘했어.
원펀!
오케이! 헤드샷!
아, 우리 팀 아무것도 안 한다.
헤드샷!
와차야, 윗집이 너무 시끄럽다.
싸벌레다.
윗집이 너무 시끄럽다, 와차야.
머더!
죽이라!
개빡치네. 그렇지?
죽이라! 죽이라!
아, 저기 와차 과몰입했다.
죽여, 죽여, 죽여,
과체중 니은 니은.
아우베, 아우베, 뭐하냐, 아우베.
죽여!
아!
아, 왜 아무것도 못한다.
아우베. <laughs>
싸벌레다.
<laughs>
어디야?
아, 너 걸렸어. 걸렸어.
갑니다, 갑니다.
뭐하냐?
걸린 게 아니고 네가 그냥 날, 날지 못하는 벌레일 뿐이야.
와, 임마!
<laughs>
조져 조져.
일로 와!
아, 벤치도 있네.
주먹 다짐.
본인의
피하고!
박사님, 저기 벤치!
실력을 보여줘라.
저기 벤치, 벤치!
어.
주먹 다짐. 주먹이 최고야.
일로 오소! 일로 오소!
오, 오,
하단 상단.
일로 오소!
오, 오,
그렇지.
Come here!
오, 오,
오, heal pack 먹어, heal pack 먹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Come on.
오, 오,
Heal pack, heal pack.
One punch three 강냉이!
오, 오, 오,
이끄, 이끄, 이끄!
그렇지 그렇지.
오,
발개 육십사 장.
Heal pack.
들어와, 들어와!
걸어. Heal pack. Heal pack.
온다! 일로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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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저럴 거면 차라리
오케이.
와.
맨손으로 싸워라, 맨.
보셨습니까?
에바다.
와차 클래스.
와, 뭐야 이거?
이렇게 그냥 뚜까뚜까
와차 클래스.
여포야 여포.
맞을 거면 뭐하나, 맨.
아,
와차 클래스.
이번 판 우리가 또 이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닥쳐, 싸벌레.
필요 없다.
<laughs> 할 수 있습니다.
가자 가자. 우리
네가 제일 못한다, 맨.
우리 올 공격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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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아랫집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오 그거? 에?
아무것도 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따 와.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오?
그럼노.
어, 넘어가!
아, 아 살려줘.
들어오소.
미안해.
아!
<laughs> 미안해. 나 너무 쫄린다. 미안해.
나머지 떠도 안 했는데 우리가 이겼다, 맨.
어!
뭐지, 맨?
미안해.
진가 아닙니까?
기다려 기다려
아우, 맨 빨리
와우!
기다려.
킬을 해라. 네가 싸벌레 아닌 걸 인정해. 빨리 인증해, 빨리.
간다!
조지라요.
아, 자꾸 나 내려오는 길에 길막하지, 맨.
넘어와봐. 그건 넘어와봐.
조지라요. 조지라요. 조져, 조져.
엑시 조져 조져 조져
조져.
어, 뛰어!
조져, 조져.
조져. 아,
나 죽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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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니,
아, 아, 조용히 할게요.
죽여.
나이스!
조용히 할게요.
튀어, 튀어, 튀어.
앞으로
제로 튀어요.
배지 어디서 배지?
앞으로 조용히 할게요.
제로 튀어요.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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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뭘 튀어, 맨.
조지는겨.
<laughs> 안 돼.
때려, 이씨. 때려, 이씨. 때려, 담당 일진, 맨. 이게 바로 일진이다,
일하면 안 돼.
<laughs>
맨.
안 되겠다.
일하면 안 돼, 진짜.
이거 공격은 안 되겠다. 우리 가자.
가운데 칼이 떠 있는데요?
들어오소.
좀.
아!
들어오소.
답 조조머리 가서!
어서.
여기서
오케이!
이거 왜 총 왜 있는지 모르겠어.
인정합니다.
아이씨.
알게 해드릴게요.
어딨어?
어, 째껴, 째껴.
어, 넘어지는 게 유리하다, 맨.
아이씨.
아, 씨.
일로와.
과몰입한다, 맨. 그냥 죽인다, 맨.
어, 뛰지 마.
아이, 아이.
거 위에서 뛰어다니기가 너무 시끄럽잖아.
이 친구 방송 모른다, 맨.
아, 아, 이게 왜 죽어?
안 돼.
이게 왜 죽어?
어, 저런 게 방송이다, 맨. 잘했다. <laughs>
아, 잘했다, 맨.
잘했다, 맨.
어이씨.
가는겨.
이 악물고 그냥 하지 말고 말을 해라, 아우벤,
아, 아니! 아니!
그 아랫집인데 윗집에서 너무 뛰어다녀가지고 시끄러운 거 아닙니까?
맨.
아, 미안해. 빗나갔다.
아랫집은 뭐 스파이더맨이세요?
버텨 버텨
어, 어, 뭐야?
야, 그냥 죽여.
버텨 버텨. 안돼.
아이키 눌러.
살려주세요.
좀만 버텨.
잘했어. 야,
좀만 버텨.
야!
옆에.
안돼. 아!
저거 죽여.
아! <laughs> 살려줘.
벤!
미안해.
저거 넘어가는 거 죽여.
어, 퍽!
아, 저걸 못 죽여, 왜.
미안해.
경제. 너 어디가?
아이씨. 미안해. 앞으로 조용할게.
아니, 아우, 왜 어디 가냐, 맨.
아, 안돼.
좋아, 좋아, 좋아.
벤치 들러 간다, 맨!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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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 뛰어 안 뛰어 안 뛰어 안
오,
안 돼요.
뛰어 안 뛰어 안 뛰어 안 뛰어.
마지막 한 대.
어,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쏴, 쏴줄게요, 쏴줄게요.
마지막 한 대.
그러지 마.
아.
쏴줘요.
아씨. 아씨.
야!
으.
자, 아!
그렇지, 좋아, 좋아.
그러지
힐템,
애들아, 차라리 주먹을
마.
힐템, 힐백, 힐백, 힐백.
써라. 답답해 죽겠다.
그러지 마.
<laughs>
힐백.
일로 와.
친구야.
어, 뭐 어디 갔어? 뭐야? 순간이동 있어. 어, 뭐야? 뭐야? <laughs> 이게
오케이!
좋았어.
뭐야?
뒤통수 김하대!
이거 전멸 써.
이번에 아홉에 잘했다며, 칭찬맨.
전멸 썼어.
아, 칭찬 좋다맨. 아, 아, 아!
일 인칭이다.
다 태어나냐?
이걸로 난 다 강해졌다. 어딨어?
I'm knife man. 아, 뺏겼다.
올라, 올라오시는데 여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돌진 시마스. 우와.
하!
<laughs>
아!
오, 돌린다, 돌린다.
아하하하.
아,
아!
아하하하.
살려줘 왓차야.
하하.
아, 미안해.
아씨.
도비갱님, 도비갱님,
빗나갔어.
아니.
도비갱님, 어디 가십니까?
아씨.
도비갱님, 도비갱님,
아이, <laughs> 빗나갔어.
도비갱님.
아, 살려줘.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내가 바로 조선 제일 포수다.
우리 팀 뭐 하나, 맨.
잡았다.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내가 간다. 이겨라!
니들 총 못 쏘면 몸으로 움직여,
역시.
아, 칼 너무 세다, 맨.
맨. <laughs>
<laughs>
칼 너무 세다, 맨.
우와, 좋아, 좋아.
니들은, 니들은 육체파야.
아,
무슨 머리를 써, 총을 쏴. 안 돼.
맞아.
아,
에임이 안 된다고. <laughs>
머리가. 가자 얘들아.
몇 라운드에 이거? 어, 갑분싸.
이 게임은 애초에 총 쓰지 말라고 만든 맵이야.
갑자기.
아니야, 총 잘 쓰면 할 수 있어. 어, 어, 안돼 제로야.
아, 한 명 죽이면 가야 돼요.
어,
한 명 죽이면 가야 돼. 한 명 죽이면 가야 돼.
뭐야, 쟤 총 맞고 살아있어. 안녕?
어, 안녕하세요.
박연이 잘 죽어요.
조져 조져
때려, 때려, 후드려, 후드려, 후드려,
아니, 우리 팀 도움이 안 돼,
조져
후드려,
이씨.
조져.
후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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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드려.
야, 가자 가자.
그렇지. 갑시다.
아, 진짜
아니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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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과몰입
아니 거기 너무
도망가,
아,
시끄러운 거 아닙니까?
지리는.
그거 너무 시끄럽다고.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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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어?
돈이라요.
어 뭐야?
어, 뭐야?
너무 시끄럽 너무
오케이.
조건 나노.
시끄럽다고. 아!
아, 지연! 아, 지연!
<laughs> 아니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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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백 먹었다!
아, 개 시끄러워. <laughs> 가능하냐?
으이씨, 분하다. 힘이 약해서 층간소음에.
아, 아, 피해!
어?
쏘라.
으, 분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왜 보고만 있어?
집을 집을 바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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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보고만 있어?
저, 저 거기 북한, 아, 저 위쪽 동부 그 좀, 어, 중간에서 만납시다. 거.
닥치고 와서 닥치고 와서.
오시라요. 오시라요, 빨리.
가자.
일단 쏘지 마시라요. 일단.
죽여.
알겠어.
일단 쏘지 마세요. 일단, 일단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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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와,
아니게
아!
추하다.
와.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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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야, 상대방한테 비, 야, 매너를 바라지 마.
아니
<laughs>
쏴버려!
아!
아니
아, 사백육십오 렙.
아니
아, 간다.
쏴버려!
간다.
아니 <laughs>
가만히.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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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조져 조져! 네가 더 유리해. 장전한다 장전한다.
평화로운 정제시. 오, 오.
<laughs>
아, 백병전 갑시다. 백병전.
쏴버려!
오시라요.
<laughs>
오시라요, 오시라요, 오시라요. 오, 어, 어, 맞았어.
우리가 중간에 있는데 그쪽에서 와야지, 중간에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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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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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어, 정신 못 차린다.
어, 죽여.
정신 못 차린다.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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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아니 <laughs>
으악! 으악! 힐 팩 먹고 도망가기!
어딜 도망가?
밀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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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쳐버려
어딜 도망가?
그렇지.
어,
밀쳐버려.
무빙 좋아. 무빙 좋아.
<laughs>
딜, 어, 딜 도망가.
무빙 좋아.
밀쳐버려.
아, 아우베 어떻게 잡을 거니, 맨.
아.
눈치 싸움한다.
둘이 생각이 똑같아. 둘이 생각이 똑같아.
눈치 싸움한다.
<laughs> 어, 진짜.
도망가.
죽여 죽여 죽여.
도망가.
뒤돌아서 뒤돌아서.
지금이야 지금이야. 머리 쏴 머리 쏴 머리 쏴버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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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어, 뭐야, 왜?
에이.
아니
아니, 제 그거예요. 우리 팀이 싸벌레라서 멈춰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밀쳐버려 밀쳐버려. 지금 밀쳐. 그렇지 쏴버려. 아니 <laughs>
와, 도망가!
아니야, 넘어지는 게 유리해, 저거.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어, 좀 천천히 합시다. 아유, 좀 빨리 좀 끝냅시다.
옵니다 옵니다.
예.
아이 거기 넘어와봐.
아, 넘어오시라요.
제로가 조선 제일 포수야. 어? 단 한 발로 호랑이를 잡은 애야.
어디?
어?
장포수요.
어. 장포수. <laughs> 뭐야 지금 그 틈 사이로 쏘는 거야?
이게 안 맞네. 아, <laughs> 이게 안 맞네.
야, 저거 안 관통한다, 멍청아.
어? 뭐야, 맞은 거 같은데?
맞아 인마 생각을 해라 인마.
어!
오!
뭐! 우와!
오!
어!
장포수!
뭐야?
장포수!
뭐야!
뭐야? 뭐야?
장포수!
장포스!
뭐야?
장포수!
누구? 예?
야 저게 저게 죽네.
<laughs>
<laughs>
장포수!
왜?
우와.
아우베
와, 이걸
아,
싸벌레다.
우와 장포스.
그래도 제가 두 명 죽였지 않습니까?
우와.
아우베 쓸데없이 총 쏘려
아, 몰라.
야 아우베 아우베 우리가 띄워주려고 일부러 죽었는데
하다가 나 혼자 죽게 만들고, 으이?
<laughs> 아,
어 입 벌려가지고 지금 어 밥 더 먹어줬는데 지금
아,
어, 어,
어
어,
그만.
어,
빨리 투표해, 싸벌레.
씹지를 못하고 삼켜가지고 목 걸려 죽었어.
<laughs>
어.
어, 싫긴 했어.
어허
<laughs> 아, 미친 오 킬 했는데.
오, 예.
아,
어허 오 킬 했지만 졌어.
음, 처음에 막 총 쏘려고 나대는 게 문제야.
아, <laughs>
자, 어디서 이달의 사원 어딨어? 어, 제로라이더 일로와 일로와. 이달의 사원.
아,
조선 제일 포수 장포수 좋아.
잠깐. 저 초대 세션이 혼자 혼자 딴 세션인데.
자, 아니 그러지마. 그럴 필요 없어. 그럴 필요 없어. 그러지마 그러지마. 뒤돌아. 아우 왜 붙여 뭐해? 아니 야 몰라 터쳐 이씨.
도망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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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만 살아남았다.
난 난 또 왜 죽어?